자, 오늘은 죽여주는 이모를 한 분 만나러 와 봤는데요. 대전에 많은 이모들이 계시지만 이 집 이모님 탑쓰리 안에 무조건 드는 이모님입니다. 자, 이 집은 탄방동의 해산물 베이스의 실내 포차인데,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가 보면 손님 연령층이 거의 전무님급 이상인데, 우리 전무님들이 방문하는 식당이라는 건 그만큼 맛집 보증인 거죠. 그리고 보시면 이모가 요리한다고 해서 그냥 숨겨진 부엌이 아니고 나름 오픈 키친이고요. 아, 그리고 옆 테이블을 둘러봤는데 이렇게 신명나게 술을 조지고 간 현장이 있었습니다. 이 현장을 보고 있으니 간땡이가 자다가 기상을 해버렸고요. 자, 메뉴판입니다. 회로 시작해서 여러가지 해물 베이스의 포장마차 안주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자, 저희는 메뉴판에 없지만 숭어회를 시켰습니다. 자, 기본 안주는 환승하듯이 빠르게 스쳐 지나가 볼게요. 이 집 가면 항상 이 미역국이 나오는데 갈 때마다 한 살 먹는 기분이고요. 자, 이 계란 부침도 아주 좋았습니다. 기본 안주 나왔으면 기본 안주에 짜릿하게 한 잔 들어가야죠. 한 잔 잡섰고요.
자, 한 잔을 딱 잡섰더니 드디어 숭어회가 나왔습니다. 숭어의 비주얼이 아주 죽여주죠.
회가 찰지고 서걱 쫀득한 게 아주 맛있었고요. 자, 이 집은 회도 회지만 이 막장이 기가 막힌 황금 비율로다가 섞여 있는데, 우리 이모님 막장 이 정도 blended면 로얄 샬로트가 와도 안됩니다. 이 막장 안에 참기름의 고소함과 마늘, 고추의 알싸하고 매운맛이 한데 어우러져 천상의 하모니를 이루어내고, 자, 상 위에서 천상의 하모니를 들었으면 우리 이제 천상계로 올라가야죠.
고요.
그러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게 바로 이 깻잎입니다. 자, 이 깻잎 위에 막장에 절거버린 서걱 쫀득한 숭어회 위로 마늘과 고추를 얹어서 입속으로 직행하기 전에 여자친구 남자친구한테 오늘 키스 할 거냐고 꼭 물어봐야 됩니다.
하실
하실 분들은 마늘은 살포시 빼주시고요. 자, 어쨌든 키스고 나발이고 깻잎 위에 싸서 먹는 이 숭어의 맛은 정말 탑급으로 맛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 집 이모님 회가 식감이 훨씬 좋은 데는 이유가 있죠. 회를 썰어서 내어준 게 아니라 지금 모양새를 보면 옆으로 널쩍하게 말 그대로 회를 떠서 내어줬기 때문에 입에서 노는 식감이 훨씬 좋을 수밖에 없고요. 자, 이제 우리 이쯤 됐으면 엔딩 보러 가야죠. 네, 바로 국물이 나와야 되고요. 자, 이 집 이모님 단순히 회만 잘 뜨는 이모님이 아니라 국물까지 아주 끝내주는 이모님이었습니다.
이쯤 되니 우리 이모보다 이 집 이모님이 더 좋아지려는 순간이고요. 이 집 이모님은 참 여러모로 사람 놀래키는 재주가 있는데 그 중에 또 하나가 이 집 와서 회를 잡수시는 모든 손님들에게는 이 매운탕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우리 클린스만 감독보다 더 놀라운 전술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이모님이고요. 그래서 이 집은 맛이면 맛, 분위기면 분위기, 가격이면 가격, 이 삼박자 중에 어느 하나 거를 타선이 없는 집입니다. 이날도 저는 오지게 잘 먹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